네, 첫 번째 종목은 항공주 내에서 대한항공을 준비를 했습니다. 대한항공, 뭐 아시아나와 합병 이슈가 있는데 지금 이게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건가요?
합병 관련된 이제 합병이 안 될 수도 있다. 이와 관련된 불확실성이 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어제 이제 미 법무부에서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독점에 대한 문제 때문에 이제 합병이 안 될 수도 있다 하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 그와 관련되어 가지고 오늘 장 초반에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주가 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관련된 흐름을 좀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제 그 미 법무부에서는요, 어, 엠앤에이 심사 이 부분을 진행을 하는데 아시아나항공과 대한항공이 향후에 이제 추가적인 경쟁자가 없을 경우에 합병 승인이 불발될 수 있다 관련된 내용 자체를 통보를 했고요. 팔월 초까지 독과점 문제에 대한 대안을 확실하게 제시하지 않을 경우에 미 법무부에서는 합병을 불허하겠다 관련 입장을 전해왔습니다. 과거에 이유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의 합병을 좀 이런 부분을 불허했었죠.
네.
그러면서 이제 대우조선해양이 한화 쪽으로 좀 넘어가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었는데 그와 관련된 독점 문제가 다시 한번 불거졌던 것 같습니다. 어, 미주에 취항하는 노선 그중에서 한 대략 다섯 개 정도 노선에 있어서는 현재 합병을 하게 된다면 이게 독점적인 문제가 발생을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렇다고 이제 이에 따른 노선을 포기한다든지 운수권을 포기할 수는 없는 이러한 좀 딜레마에 빠져 있는 상황이니만큼 오늘 장 초반에 이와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아시아나항공과 대한항공 주가가 흔들릴 수 있다는 여지도 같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관련된 이슈에 전해졌던 악재이니만큼 관련된 흐름을 좀 점검을 하면서 장 초반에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만 최근에 보면요. 어, 일 분기 엘씨씨에 이어서 이 분기는 이런 full service carrier, 즉 에프에스씨의 어, 실적 turnaround가 예상이 되었다는 측면에서 만약에 이로 인한 과도한 주가 하락이 나타나게 될 경우에 최소한 대한항공 측면에서는 좀 살 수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저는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포인트를 좀 가져보고, 가져보고 싶습니다.
네.
단기적으로 분명히 악재이니만큼 흔들릴 수 있는 여지도 있지만 이로 인한 과도한 흔들림이 나타나면서 대한항공 주가가 하락하게 될 경우에 추가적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반면 아시아나항공은 인수가 불허가 되게 된다면 이에 따른 이제 재무적인 불확실성, 부채 비율이 지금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황에서 재무적인 불확실성이 나, 나서는 부분, 다시 한번 돌입되는 부분이고 추가적으로 새로운 주인을 찾아야 된다는 측면에서 홀로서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흔들릴 수 있다는 부분을 우리가 점검을 하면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오늘 장 초반에 주가 흐름 같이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은 각각 차별화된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네, 두 번째 종목은 파워로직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최근에 추세가 괜찮네요. 외국인의 순매수가 지난 오월 십일부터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제는 기관이지만 소폭의 또 순매수를 하면서 양매수가 들어왔는데요. 파워로직스는 어떤 것들을 보면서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걸까요?
네, 일단은 최근에 이제 실적 시즌이 좀 지나면서 이제 실적 관련된 뭐 turnaround 관련된 부분들이 조금은 이제 시장에서 관심을 갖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사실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 이제 폐배터리와 관련된 어떤 이 매출이 조금씩 늘어나는 부분들, 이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폐배터리 관련된 종목들은 좀 많이 언급이 됐었습니다만, 그와 관련돼서도 이제 같이 좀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아닌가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첫 번째로 일 분기 실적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일 분기 영업이익이 팔십사억 정도가 좀 나오면서 이제 흑자 전환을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일단, 일단 뭐 고객, 좀 주요 고객사들 보게 된다고 하면 특히 이제 플래그십의 어떤 스마트폰의 판매 호조가 나오면서 이와 관련된 매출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상승을 했고, 또 여기에 또 이제 고객사 내에서 어떤 점유율이 상승을 하면서 일단 어떤 매출을 좀 이끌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배, 어, 배터리 팩 관련된 부분 이쪽에서도 제가 볼 때는 좀 이제 이 회사와 관련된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좀 주목을 해볼 수 있는 어떤 그런 모멘텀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단은 일 분기에 지금 배터리 팩 관련된 부분에서 지금 이제 이 국내 전기 버스양 관련된 매출이 좀 있었고요. 이 분기부터는 좀 이제 해외 쪽에 대한 어떤 매출도 발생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일 분기에 좀 실적이 turnaround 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만 이 분기에는 어떤 실적 관련된 부분들이 완연하게 좀 어떻게 보면 정상 궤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래서 국내와 지금 이제 해외향으로 좀 매출이 추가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에 더해서 지금 이제 어, 농기계라든지 뭐 무인 운반차, 전기 트럭 같은 이제 수출에 관련된 부분들은 분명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모, 어, 모, 모멘텀이 아닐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지금 원래 하고 있는 지금 카메라 모듈 같은 경우 이제 삼 분기에 지금 이제 폴더블 폰이 지금 출시 예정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도 또 추가적인 모멘텀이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스마트폰에 관련된 부분들, 여기에 더해서 폐, 배터리 팩, 여기에 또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폐배터리 관련된 쪽에서도 분명히 좀 모멘텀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같이 한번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뭐 성일하이텍이라든지 새빗켐 관련된 종목들 최근에 좀 많이 쉬고 있습니다만 이런 종목들과 좀 같이 묶어서 좀 어떻게 보면 이제 실적주로서 또 같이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성일하이텍과 새빗켐 같은 경우에는 말씀을 하신 것처럼 삼월을 고점으로 해서 주가가 지금 쭉 내리막을 걸으면서 쉬고 있는데 이 종목은 그래도 우상향 기조를 이어가고 있단 말이죠.
네, 네, 네.
실적 측면에서 차별화가 된 건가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건가요?
일단 제 생각에는 이제 이 실적 관련된 부분도 있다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 더해서 좀 어떤 배터리에 관련된 부분뿐만 아니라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좀 이에스에스 관련된 쪽으로 좀 모멘텀이 좀 다양하게 좀 분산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제가 볼 때 한 몫을 하지 않았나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여기에 더해서 지금 어떻게 보면 성일하이텍이나 뭐 새빗켐 관련된 종목들이 좀 고점을 만들 때 좀 많이 따라가지 못했던 뭐 그러한 부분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오히려 좀 뭐 순환매 차원도 분명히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 주가상으로 보게 되면 오히려 이제 성일하이텍이나 새빗켐보다는 어 지금 이제 이 파워로직스가 좀 더 좀 나은 자리에 위치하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세 번째 종목입니다.
세 번째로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추세가 참 좋죠. 사월 십일일에 고점을 기록한 이후에 잠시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금 상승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특히나 누리호 발사를 앞두고 있잖아요.
그와 관련된 모멘텀을 좀 점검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어제 갭으로 상승을 해가지고 종가 고가 부분에서 마무리 잘 지었고, 그리고 추가적인 모멘텀이 남겨있는 만큼 오늘 장 초반에 그리고 오늘 오후장까지도 관련된 내용들 점검을 하면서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개인적인 투자 결론 말씀드리면 내일 발사가 어, 오후 여섯 시 이십사 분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분 감안하게 되었었을 때 어, 다섯 시 오십사 분부터 여섯 시 오십사 분까지 발사 예정 시간이고요. 그렇게 본다면 내일 우리나라 장 마감 이후에 그와 관련된 결과가 나오게 되겠죠.
음. 네.
사람들은 기대감에 사서 기대감이 소멸이 되기 전에 미리 파는 움직임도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한 이와 관련되어 가지고 신규 접근보다는 오히려 가지고 계신 분들의 입장에서 좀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어, 나는 이 모멘텀을 가지고 단기 트레이딩을 잘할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은 좀 영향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물론 중장기적으로 보았었을 때는 결국 실적도 이번에 일 분기에 서프라이즈 기록을 했었고 좋은 흐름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와 관련된 이런 노이즈로 인해서 내일 모레 정도 크게 흔들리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었을 때 싸게 살 수 있으면 살 수는 있지만 지금 당장 누리호 발사 때문에 이와 관련된 트레이딩을 하겠다?
네. 음. 네.
이와 관련되어서는 좀 득보다 실이 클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변동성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 누리호 삼 차 발사가 어, 내일 여섯 시 이십사 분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오늘 오전 중에는 발사대로 이송, 그러니까 옮겨가지고 기립까지 세우는 부분까지도 지금 진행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내일 발사하고 나서 결과가 내일 장 마감 이후에 나타나기 때문에 최소한 오늘과 내일까지 이와 관련된 모멘텀 플레이 한다는 입장에서는 좀 치고받는 움직임 자체가 각 어, 가파르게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동사는 이제 그 누리호 엔진을 비롯하는 고도화 관련된 주요 부품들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어, 이십삼 년, 그러니까 올해 이제 삼 차 발사가 끝나게 되면 이십오 년에 사 차, 그리고 이십칠 년 추가적으로 이제 관련되어서 누리호 관련된 총괄 업무 이런 부분이 끝나기 전까지는 추가적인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이번 발사가 어느 때보다 실전 발사 측면에서는 중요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일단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일 분기 실적은 잘 나왔거든요.
네.
영업이익 이천이백팔십오억 기록을 하면서 전년비 삼백팔십오 퍼센트, 그리고 시장 추정치가 구백구십억, 그러니까 천억이 안 됐는데 이천이백억이 나왔기 때문에 확실하게 실적으로서 차별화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이런 이벤트 외단에서 놓고 보더라도 만약에 이런 부분이 좀 그 주가의 차익 실현이 가파르게 나오게 된다면 저는 오히려 담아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길게 보시고 접근하시는 분들은 sell on news라든지 아니면 이와 관련되어서 모멘텀이 소멸, 소멸된 이후에, 즉 이번 주 후반이나 다음 주 이후를 좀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그 결과 발표가 나기 전에 오늘이나 내일 정도에 좀 미리 챙겨가는 전략으로서 two track으로서 이런 부분도 각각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네, 지난해 유월에 누리호의 이 차 발사가 있었죠. 그때는 발사 시간이 좀 어, 지금보다는 이른 시간이었는지 시간의 거래에서 이게 누리호 발사되는 걸 보면서 뭐 급등락을 상당히 보였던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어, 이 차 발사 이후에 오히려 우주항공주가 한 달 동안 꽤나 많이 빠졌었거든요.
맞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더 해주신다면요.
그런 부분 때문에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겁니다.
예. 음.
왜냐하면 어제 갭 상승을 해서 어느 정도 이제 기대감이 좀 반영이 되었고 거의 고가 부분에서 지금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만약에 이런 부분이 성공을 하면 좋은 거죠.
음.
하지만 이 차 발사 때도 성공한 이후에 주가는 그 다음 날부터 해가지고 거의 한 달 동안의 모멘텀 소멸로 인해서 계속해서 빠지는 모습이 조정이 나왔다는 얘기죠.
네. 맞아요. 조정받았었어요. 예.
그리고 이런 부분이 성공했어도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만에 하나 이런 부분이 만약에 어, 그 어느 정도 흔들리는 모습이 나타나게 된다면 저는 실패라는 이유 <laughs> 말을 이제 안 담을게요.
음, 네. 네, 성공을 기원하니까.
성, 성공을 기원하니까요.
예.
만약에 흔들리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면 그에 따른 실망감에 또 주가 하락은 좀 더 가팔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떠한 측면에서도 놓고 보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미리 팔려는 움직임 자체도 같이 주가에 반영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한 것들을 생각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어, 기대감이 좀 희석이 되기 전에 좀 미리 파는 전략이 미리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반면에 앞에서 실적을 말씀드린 이유는 본질, 펀더멘탈 측면에서는 지금 일 분기에도 서프라이즈가 나타났었고 이 분기 이후에도 무기 수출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이러한 흐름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사시려는 분들은 이번에 이벤트가 끝나고 나서 그 이후에 천천히 담, 담는 게 좋겠다 하는 측면에서 좀 말씀드려본 부분이니까 최소한 이런 부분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이런 부분 점검하십사 하는 측면에서 이벤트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네. 그러겠네요. 네. 네, 펀더멘탈은 좋다라는 말씀이니까 계속해서 중장기적으로 유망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번째 종목 알아봅니다. 네 번째는 게임주 내에서 넥슨게임즈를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게임주 안에서 실적이 나와준 몇 안 되는 게임주예요. 넥슨게임즈 앞으로의 방향성은 어떻겠습니까?
네, 일단 뭐 지적해 주신 것처럼 오늘은 좀 실적 관련된 종목으로서 좀 갖고 왔고요. 사실 이제 게임 관련된 어떤 이제 종목이라든지 섹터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시장에서 좀 관심이 좀 멀어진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좀 쉬고 있는, 그래서 숫자가 좀 받쳐주는 종목에 대한 관심은 또 분명히 역설적으로 필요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 영업이익 상당히 좀 잘 나왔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제 일 분기 보게 되면 매출액 같은 경우는 컨센서스 대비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상회하는 좀 모습이 나왔는데, 아무래도 일본에서 이 주년 업데이트가 됐던 이제 블루 아카이브 관련돼서 좀 매출이 상당히 좀 좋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매출 같은 경우 한 이백팔십억 정도가 좀 나왔는데, 지금 이제 전년 동기 대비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좀 이제 어떻게 보면 상향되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뭐 게임주 내에서도 실적 관련된 부분에서 좀 집중이 되고 있는 좀 회사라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특히 이제 블루 아카이브 같은 경우 특히 이제 올해를 좀 놓고 봤을 때 지금 이제 일 매출 전망치가 지금 칠억에서 구억으로 지금 약 한 삼십 퍼센트가 좀 상향된 모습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제 일본에서 유저 트래픽이 좀 상당히 높게 좀 수준으로 좀 유지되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일본 이외 지역에서도 제가 볼 때 업데이트 효과는 분명히 좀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매출 자체가 좀 올라갈 수 있다는 좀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아시아권에서 제가 볼 때는 좀 매출에 대한 부분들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일본에서 좀 잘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더해서 중국 시장 같은 경우는 또 흥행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좀 잠재력이 있다라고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좀 두 국가가 좀 같이 흥행할 수 있는 올해보다는 내년에 대한 제가 볼 때는 영업이익 레버리지가 좀 더 극대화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지금 상황에서 좀 담아볼 만한, 좀 눈여겨볼 만한 좀 게임사가 아닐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저는 이 게임주 중에서도 좀 실적이 좀 잘 나오는, 특히 뭐 더블유게임즈라든지 뭐 컴투스 혹은 뭐 넥슨게임즈 같은 이런 좀 중, 종목들을 좀 중심으로 한 옥석가리가 분명히 필요한 아, 상황이 아닐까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상상인증권에서도 중국 판호에 대해서 넥슨게임즈가 최대 수혜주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목표 주가를 이만 오천 원까지 상향 조정했다는 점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종목 알아봅니다. 네, 다음으로는 파인엠텍을 준비를 했습니다. 폴더블 폰과 관련된 종목들 요즘에 상승 탄력이 뭐 아주 크진 않지만 간간히 그래도 시장에 조, 어, 관심을 받으면서 어, 상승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파인엠텍은 어떻습니까?
마찬가지로 파인엠텍도 최근에 시장에서 좀 관심을 계속해서 끌어내면서 시장의 폴더블 관련된 종목의 대장주로서 지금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잠잠한데 이 주 전쯤이었나요? 구글의 폴더, 그러니까 구글의 픽셀 폴드 이 부분이 공개가 되었고 유월 정도에 이 부분을 출시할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는 큰 폭으로 올라오는 모습도 나타나기도 했었죠.
음.
최근에 이와 관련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내용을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갤럭시 언팩 행사가 원래는 팔월 두 번째 주 개최를 하게 되는데 칠월 이십육일로 앞당겨질 가능성, 이 부분을 언급을 하고 싶습니다.
네.
즉 이제 한 두 달 정도 남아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일정 이, 이 부분을 점검을 하면서 일정 매매할 때도 한 두 달 정도, 한 달 정도 전부터는 계속 이와 관련된 내용을 업데이트하면서 따라가야 된다는 측면에서 우리가 점검을 해보고 싶고요. 그리고 앞서, 앞서 말씀드렸던 구글의 픽셀 폴드도 유월 달에 출시가 예정이기 때문에 다음 달에는 픽셀 폴드, 그리고 다다음 달에는 그리고 갤럭시 폴더블 관련된 이런 모멘텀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다는 측면에서 이제 폴더블 관련된 종목들 계속 관심을 가지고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파인엠텍은 구글, 아니 이런 갤럭시 관련된 내장 힌지를 독점적으로 생산을 하는 기업이죠.
네.
기존의 케이에이치 바텍과 더불어 파인엠텍도 마찬가지로 이와 관련된 <clears throat> 흐름이 나타나는 부분에 있어서 주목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트렌드포스에서는 올해 글로벌 폴더블 출하량을 천팔백오십만 대로 전년비 사십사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부분으로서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을 보았었을 때 그에 따른 수혜 충분히 누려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제 다음 달에는 이런 구글의 픽셀 폴드, 다다음 달에는 갤럭시 폴더블 관련된 모멘텀 자체가 이어진다는 측면에서 대장주 미리미리 체크하자 하는 측면에서 말씀드렸고요.
네.
파인엠텍 일 분기 실적은 다소 좀 부진하기도 했었고 최근에 십이 물량이 출하, 출회가 되면서 어느 정도 이제 overhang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주가는 흔들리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체크를 해보았을 때 십이 물량 어느 정도 소진이 되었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네.
이런 그 폴더블 관련된 모멘텀 자체가 이 분기, 삼 분기 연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분기부터 실적 turnaround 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현 시점에 충분히 관심을 가져볼 수 있겠다는 측면에서 파인엠텍 폴더블 관련된 대장주로서 좀 점검을 해봤습니다.
네, 폴더블과 관련해서 관심이 필요하다라는 의견이었습니다. 파인엠텍을 top pick 종목으로 선정을 했고요. 마지막 종목 알아봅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해운주 준비를 했습니다. 아, 사실 해운주가 주가의 흐름이 좋진 않아요. 지금 연간으로 보더라도 팬오션도 연간이 음봉입니다. 마이너스 한 칠 퍼센트 정도 연간 기준으로 하락을 하고 있고 일 분기 실적도 좋진 않았는데 그래도 실적 저점 확인이 임박했다라는 분석이죠.
네, 일단은 뭐 가장 중요한 이제 비디아이 지수가 좀 이제 어느 정도 반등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 분기 실적 뭐 컨센서스를 막 어떻게 보면 크게 상향보다는 거의 이제 컨센서스에 좀 근접하는 좀 실적을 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비디아이가 지난 사 분기부터 뭐 올 일 분기까지 좀 추가적으로 하락했던 부분들, 여기에 더해서 이제 원달러 환율 자체가 좀 비우호적이다 보니까 이런 측면에서 실적 자체가 제가 볼 때는 좀, 어, 부정적인 어떤 제가 볼 때는 수치가 좀 나오지 않았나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다만 이 비디아이 지수 같은 경우가 지금 일 분기에 거의 한 천 포인트대까지 됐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좀 이제 어, 삼월부터 좀 반등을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월 중순 현재 지금 천오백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지금 상승을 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결국 여기에는 좀 중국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같은 경우 좀 중국 정부가 여러 가지 좀 어떻게 보면 규제 완화 좀 정책을 좀 발표했습니다만 아직까지도 지금 이제 가계 대출에 이런 부분이 좀 제대로 올라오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중국, 어, 제가 볼 때 중국 경제가 좀 일 분기까지도 좀 헤매는 모습 좀 나왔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최근에 뭐 부동산 가격이라든지 뭐, 뭐 경제 지표 관련된 지표들 어느 정도 반등에 성공하는 부분들, 결국 하반기에 대한 기대감을 분명히 좀 자아낼 수 있는 좀 그런 상황으로 바뀌고 있지 않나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최근에 뭐 철강에 대한 수요가 좀 어떻게 보면 회복하고 있다라는 측면도 하나의 좀 긍정적인 요소로 좀 작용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결론적으로 보게 되면 비디아이 같은 경우는 하락했습니다만 지금 이제 오월부터 다시 한번 반등에 대한 부분 좀 모색을 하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중국의 뭐 어떤 실질적으로 지금, 어, 철강 수요 같은 경우도 회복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단기 운임에 대한 상승 또한 제가 볼 때는, 어, 기대해 볼 수 있다. 여기에 더해서 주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오랫동안 좀 횡보를 했기 때문에 피비알이 뭐 영 점 오 배 정도밖에 되지 않는 상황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올해 저평가의 매력도 충분히 있다라는 측면에서 팬오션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